올해 1분기 경기도 내 부동산 거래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절반 가까이 뚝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높아진 집값이 근본적인 원인으로 분석되는데요. 앞으로도 이러한 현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임세혁 기자입니다.
올해 1분기 도내 부동산 거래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48.4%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기도가 취득신고 과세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. 아파트의 경우 지난해 1분기에는 6만 4,800여 건의 거래량을 기록했지만 올해 1분기는 2만 2,300여 건으로 65.5%나 줄었습니다. 개별주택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해 1분기 4천여 건에서 올해는 2,200여 건으로 44.2% 감소했습니다. 이 같은 현상의 원인은 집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집주인들은 더 오를 것을 기대하며 매물을 내놓지 않고 있고, 수요자들은 더 나은 부동산 정책을 기대하며 매수 시점을 늦추고 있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.
매도자들은 이제 뭐 좀 더 가격이 오르지 않겠냐 해서 이제 안 팔고, 매수자들은 지금 작년에 가격이 또 많이 오른 부분들도 있고, 그래서 뭔가 뭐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좀 더 좋은 조건의 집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양쪽 다 딴 생각하면서 지금 거래가 안 됐습니다.
전문가들은 이러한 거래 절벽 현상이 앞으로도 당분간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집값이 더 오르지 않더라도 대출 규제 등이 완화되지 않는 이상 매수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을 거라는 전망입니다. 한편 경기도에 따르면 부동산 실거래가 대비 공시가격을 일컫는 현실화율의 도내 1분기 수치는 공동주택 53%, 개별주택 52%로 나타났습니다. 공시가 5억 여원짜리 주택이 실제로는 10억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정부는 공동주택의 경우 71.5%로 목표를 세우는 등 현실화율을 높인다는 방침이었지만 보유세 등 세금 증가와 관련돼 있어 쉽지 않아 보이는 것도 사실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. Btv뉴스 임세혁입니다.